안녕하세요, 발품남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서나 볼 수 있었던 메킨토시를 연상시키는 이 레트로한 미니 피씨가 지금 여기 책상 위에 있는데요. 이 모델은요, 인텔 N100 프로세서로 윈도우 십일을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는 에코비 AMAC이라는 미니 피씨입니다. 여기에 탑재된 N100의 가성비, 전력 효율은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죠. 예전에는 노트북과 데스크탑만 구매 옵션이 있었다면 이제는 이 인텔 N100 프로세서의 등장 이후로는 미니 피씨도 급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저전력 씨피유는 사, 오 년 전에 인텔 코어 아이쓰리급 이상의 성능을 내주면서도 가격은 또 더 저렴하니까 사양이 높지 않은 작업에서는 이런 미니 피씨로도 충분히 작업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사무용도나 서브컴으로도 쓰기 좋고 병원 및 도서관, 포스, 키오스크 같은 매장에서까지 무겁지 않은 작업을 하기에는 전력 소모가 적기 때문에 작고 전기요금도 적게 나오는 이 미니 피씨의 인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모델에는 작고 귀여운 여기 모니터가 내장이 되어 있는데요. 삼 점 오사 인치 크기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가 실제로 작동해서 복고 감성을 제대로 자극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기능은 없지만 전면에 플로피 디스크 슬롯과 버튼까지 구현된 이 디테일은요, 구십 년대 이전에 태어난 사람들의 향수를 제대로 불러일으킵니다. 겉보기에는 장난감 같아도 실제로 성능과 활용도까지 갖춘 미니 피씨이고요. 크기도 손바닥보다 작기 때문에 휴대성도 아주 뛰어난데요. 과연 이 작은 미니 피씨의 실사용 성능 어땠을지, 또한 실사용하면서 장단점은 뭐가 있었을지 이런 부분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럼 출발해보시죠. 자, 박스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개봉해 보면 먼저 설명서가 있는데 국내 정발 제품답게 한국어 제공되고요. 품질 보증서, 그리고 인텔 스티커와 디자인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이거 나중에 미니 피씨에 부착해서 디자인 요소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미니 피씨 본체는 비닐에 포장이 되어 있고요. 액세서리 박스를 열어보면 케이씨 인증을 받은 전원 어댑터, 국내 정발인 만큼 유럽형 플러그가 아니라 국내 정식 플러그로 제공되는 점도 좋죠. 그리고 티비 뒤에 붙일 수 있는 만큼 브라켓이 제공되고 조립을 할 수 있도록 드라이버와 나사도 제공이 됩니다. 기본 구성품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미니 피씨 한번 살펴볼게요. 자, 비닐을 벗겨보면 오, 진짜 메킨토시 디자인이랑 비슷하게 생겼죠. 컬러도 살짝 누리끼리하게 만들어서 레트로 감성 제대로 자극해주네요. 자, 본격적으로 미니 피씨 외관 살펴보도록 할게요. 보통의 미니 피씨는요, 이렇게 눕혀놓고 사용을 하게 되지만 이 모델은 여기 전면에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죠. 그래서 위치를 설명드릴 때 디스플레이가 있는 방향을 전면이라고 가정하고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좌우측에는 통풍구가 뚫려 있고요. 그리고 상단에도 이 포트 위에 통풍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워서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인 만큼 기본으로 실리콘 재질의 커버 겸 받침이 제공이 되고요. 전면에는 아까 말씀드렸듯 이 부분에 스티커를 붙여서 꾸며볼 수도 있고, 우측 하단에는 플로피 디스크 슬롯과 버튼이 있는데요. 이것저것 만져보니까 기능은 따로 없고 그냥 디자인적인 요소만 첨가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차라리 이 아래쪽에 있는 전원 버튼 있죠? 이게 이쪽에 위치해 있었다면 디자인과 기능 모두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포트 구성도 살펴볼게요. 하단에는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가 두 개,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잭, 그리고 전원 버튼이 있고요. 상단에는 유에스비 C 타입의 삼 점 일 두 개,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이 두 개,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랜 포트, 그리고 디씨 전원 포트가 제공됩니다. 참고로 디스플레이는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 C타입 포트 중에서 한 개, 자체 모니터까지 더하면요, 총 네 개의 디스플레이 출력을 지원해요. 그리고 이 모델은 이렇게 세워서 쓰는 모델인 만큼 위쪽 포트에 케이블을 계속 꽂다 보면 케이블이 얽혀서 외관상 보기 좋지 않을 수가 있는데요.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 에코비에서는 이런 형태의 L자형 젠더를 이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젠더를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또한 이렇게 세우게 되면 아래쪽에 있는 포트도 사용하기가 어렵잖아요. 팔월에는 세워서도 포트를 사용할 수 있는 전용 독도 출시된다고 하니까요. 이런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제품을 실제로 사용해 보니까요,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포터블 모니터, 그리고 미니 피씨, 경량 마우스와 미니 블루투스 키보드, 이렇게 네 개를 조합하면 아주 좁은 공간에서도 데스크 셋업을 할 수가 있었어요. 메인컴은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으로 쓰고 미니 피씨 조합을 따로 구축해서 이 서브컴으로 쓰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대본을 작성하거나 간단한 이메일 확인하고 보내는 용도, 그런 용도로는 활용도가 꽤 높더라고요. 이런 미니 피씨를 하나 가지고 있을 때 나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 한 번씩 생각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부도 한번 개봉해서 확인해 볼게요. 양쪽 모서리에 있는 나사를 풀어주면 되고요. 나사를 다 풀어도 나사가 빠지지 않고 고무 파킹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나사를 잃어버릴 걱정이 없습니다. 내부를 열어보면 램 슬롯과 SSD 슬롯이 두 개 있어서 교체 및 확장 가능하고요. 램은 디디알포 십육 기가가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 최대 삼십이 기가까지 확장이 가능해요. 에스에스디는 이이사이 사이즈의 오백십이 기가짜리가 탑재됐고 끝쪽을 보면 이이팔공 사이즈의 에스에스디를 하나 더 추가할 수 있어 보입니다. 각 이 테라바이트까지 교체가 가능하고요. 그 외에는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칩셋 그리고 씨피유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발열과 소음도 한번 알아볼게요. N100 씨피유의 티디피는 육 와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전력 소모와 발열이 매우 적습니다. 하루 종일 피씨를 켜두어도 일 소비 전력이 영 점 이사에서 영 점 삼오 킬로와트시 수준에 불과하기 때문에 전기요금 부담이 없을 정도이고요. 열 설계에도 여유가 있어서 장시간 구동 시에도 그리 뜨거워지지는 않았습니다. 냉각을 위해서 작은 내장팬이 탑재가 되어 있긴 한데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기본 사무실 소음, 아주 조용한 소음만 발생을 했습니다. 씨피유에 높은 부하를 걸어서 팬이 최대로 돌아갈 때도 오십 데시벨 내외로 측정이 되었는데 이는 조용한 사무실에서 흔히 들을 수 있는 소음으로 크게 거슬리지 않는 수준이었고요.
요약하자면 발열 제어와 소음 면에서 쾌적해서요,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서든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델 N 백이 탑재됐다고 말씀드렸죠. 사실 N 백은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간략하게만 살펴볼게요. 가벼운 사무 업무, 오피스 업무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유튜브 시청하기에도 충분합니다. 유튜브는 포케이 영상까지도 시청이 가능하고요. 뭐 인터넷을 검색하거나 메일을 확인하는 등의 사무 용도 또한 백 퍼센트 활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서브컴, 나스 용도, 매장에서 사용하는 용도라면 성능이 부족하다 느끼지 못할 정도로 충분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시다시피 고사양 게임이나 고사양 작업은 쉽지 않습니다. 대신 작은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됐으니까요. 저사양의 투디 게임, 특히나 고전 게임은 좀 해볼만 하겠죠. 고전 게임의 경우에는 이 작은 디스플레이로 레트로 감성 제대로 느껴볼 수 있습니다. 뭐 사실 제대로 하려면 큰 모니터를 연결하는 게 좋긴 하겠지만요. 대신에 이 디스플레이를 게임 전용으로 쓰기에는 내장 스피커가 탑재되지 않았기 때문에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을 연결하거나 블루투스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셔야겠고요. 또는 추가 스피커를 연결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제품을 쓰면서 불편했다는 점보다는 컨셉형 제품에서 오는 한계점이라고나 할까요? 이런 부분을 고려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다시피 그래픽이나 게임 성능은 당연히 한계가 있습니다. N 백으로 쓰리디 게임이나 포토샵, 영상 편집을 하려는 분들은 많지 않으실 테니까요. 설명을 자세히 드리지는 않을게요. 사실 이게 미니 피씨라고 생각을 한다면 스피커가 내장되지 않은 게 당연한 일이긴 한데, 그래도 디스플레이가 들어간 모델이다 보니까 키보드와 마우스는 가지고 다닌다는 가정하에 여기에 스피커만 탑재됐다면 들고 다니면서 카페 같은 데서도 간단한 작업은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본체를 이렇게 세워놓고 쓸 경우에는 케이블 연결부가 상단에 노출되기 때문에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다는 점, 하단의 포트는 세워서 사용할 때 다 활용할 수 없다는 점도 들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부분은 L자형 젠더나 팔월에 출시되는 이 전용 독을 출시함으로써 어느 정도 개선이 가능하니까요. 이런 부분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가격은 현재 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SSD, 윈도우 십일이 기본 탑재된 모델로 삼십만 원대 중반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기존의 N 백 미니 피씨보다는 가격대가 조금 올랐더라도 디스플레이가 탑재됐고 이 유니크한 디자인과 컨셉을 생각한다면 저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가격대라는 생각도 들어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한 번씩 나눠주시고요. 참고로 정품 윈도우가 탑재가 돼서 전원 켜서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케이씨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 플러그도 한국형 플러그이기 때문에 플러그가 헐렁거리거나 돼지코를 따로 사용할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국내 업체에서 정발한 제품이기 때문에 본체나 백판을 오픈한 제품이더라도 일 년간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는 정책도 있습니다. 국내 브랜드에서 정식으로 출시했기 때문에 확실히 이런 점에서는 강점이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쓰면서 느낀 장단점 지금 화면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살펴본 에코비 AMAC N 백 미니 피씨는요, 작지만 알찬 피씨의 매력을 보여주는 제품이었어요. 팔십 년대 컴퓨터를 연상케 하는 독특한 외형 속에 현대적이고 효율적인 하드웨어를 담은 음, 퓨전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이 모델은요, 작업 공간의 효율을 중시하는 분들께 잘 어울립니다. 또한 복고풍 아이티 기기 향수가 있는 분들, 혹은 작은 피씨로 다양한 디아이와이 그리고 취미생활 해보고 싶은 분들, 간단한 사무용도나 서브컴으로 사용할 분들, 병원 및 도서관, 포스, 키오스크 같은 매장에서 사용하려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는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상당히 넓은 제품이 되겠습니다. 현 시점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지임은 분명합니다. 지금까지 테스트와 후기 잘 살펴보시고 나에게 잘 맞는 제품인지 한 번쯤 고려해보시면 좋겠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합리적인 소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기를 바라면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득템하세요. 고맙습니다.